지금 굴이 제철이라서 맛있는데 먹고 탈나는 건 아닐까? 노로바이러스도 있고 겨울에도 배탈 날 수 있다는데 고민이네.
아니, 여름도 아니고 이 추운 겨울에 웬 배탈이야? 싶으실 거예요. 이게 그냥 좀 잘못 먹어서 생긴 식중독인지 아니면 그 말로만 듣던 무서운 노로바이러스인지 정말 헷갈리시죠? 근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만약에 이게 노로바이러스다? 그러면요, 이건 선생님 혼자 아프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온 가족한테 다 옮길 수 있는 그야말로 비상사태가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겨울 배탈, 뭐 그냥 그러다 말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안 됩니다. 노로바이러스는요, 우리가 흔히 쓰는 알코올 소독제로도 안 죽고요. 세균성 식중독은 심하면 피가 섞인 설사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구별해서 대처해야 큰 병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장수마당발입니다. 혹시 겨울에 굴 같은 거 드시고 갑자기 배탈 나서 고생하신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오늘 바로 그 원인이 뭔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제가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이거 노로네? 아, 이건 식중독이네? 바로 구별이 가능합니다. 첫째는 바로 계절이에요. 이 추운 겨울에 걸렸다? 그럼 노로바이러스일 확률이 아주 높고요. 덥고 습한 여름에 그랬다? 그럼 세균성 식중독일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둘째는 주된 증상입니다. 다른 건 괜찮은데 유독 토를 심하게 한다? 이건 노로바이러스. 반대로 설사를 훨씬 더 심하게 한다. 이건 식중독을 먼저 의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결정적인데요. 바로 대변 상태입니다. 설사를 하는데 피가 안 섞여 나온다? 그럼 노로바이러스. 만약 피가 섞여 있다? 이건 세균성 식중독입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렇게 뚜렷한 차이가 나는 건지, 그리고 각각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순서대로 한번 알아볼 겁니다. 먼저 범인이 누군지부터 밝혀보고요. 어떤 결정적인 증거, 그러니까 증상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올바르게 대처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확실한 예방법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를 이렇게 아프게 만드는 그 범인들의 정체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비슷비슷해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하나는 바이러스고요. 다른 하나는 세균입니다. 완전히 다른 놈들이에요.
노로바이러스는 말 그대로 바이러스입니다. 근데 참 이상하죠? 보통 바이러스들은 추우면 힘을 못 쓴다고 생각하는데 이 녀석을 완전 반대예요. 겨울 구토 바이러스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 추우면 추울수록 더 활기를 치거든요. 여기에는 아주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이 바이러스의 설계도라고 할 수 있는 RNA라는 게 있는데 이게 온도가 낮을수록 더 안정적으로 튼튼하게 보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겨울철에 더 오래 살아남고 전염력도 어마어마하게 강해지는 거죠.
그 증가세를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입니다. 실제 환자 수를 한번 보세요. 늦가을인 11월에는 49건, 뭐 이 정도였는데 딱 두 달 뒤, 한겨울인 1월이 되니까요. 무려 340건으로 늘어납니다. 이게 몇 배입니까? 거의 7배나 폭증하는 거예요. 정말 겨울이 노로바이러스의 세상이라는 게 확실히 보이죠.
아니, 이 바이러스가 얼마나 독하냐면요. 생존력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영하 20도, 우리가 보통 쓰는 냉동실 온도잖아요. 거기서도 멀쩡하게 살아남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마시는 수돗물에 들어있는 염소로 소독을 해도요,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 만큼 정말 끈질긴 녀석이에요.
반면에 세균성 식중독은 딱 여름철 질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살모넬라균 같은 세균들은요, 우리 체온하고 비슷한 35도에서 36도, 이렇게 따뜻하고 축축한 환경에서 번식 속도가 가장 빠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치료법의 결정적인 차이가 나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항생제가 아예 효과가 없어요. 하지만 세균성 식중독은 세균이라서 원인균에 따라서 항생제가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이 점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두 질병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떤 증거를 남기는지 그 결정적인 증상의 차이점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보겠습니다.
증상을 비교해 보면 그 차이가 더 명확해집니다. 우선 노로바이러스는요, 감염되고 나서 보통 24시간에서 48시간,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 사이에 비교적 일정하게 증상이 나타나요. 근데 세균성 식중독은요, 원인균이 뭐냐에 따라서 잠복기가 정말 제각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 음식에 독소가 만들어져 있는 걸 먹었다. 그러면 2시간만 해도 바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반면에 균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번식해야 하는 경우에는 며칠씩 걸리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주된 증상도 확실히 다릅니다. 노로는 구토, 식중독은 설사, 이게 압도적이에요.
자, 여기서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정말 별표 5개짜리 결정적인 단서가 나옵니다. 바로 피가 섞인 설사, 즉 혈변입니다. 만약에 설사를 하는데 피가 섞여 나온다? 그러면 이건 거의 99% 세균성 식중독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요, 병원성 대장균 같은 나쁜 세균들이 우리 장벽에 직접 상처를 내서 피가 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노로바이러스는 장에 염증은 일으키지만 이렇게 피가 날 정도의 심한 손상을 주지는 않거든요. 이것만 기억하셔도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피가 섞이면 세균성 식중독.
자, 이제 원인도 알았고 증상도 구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일 때, 아, 이건 안 되겠다 하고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야 하는지 그 행동 계획을 알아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노로바이러스에는요, 이 약을 드세요 하고 처방할 수 있는 특별한 약이 없습니다. 이게 바이러스니까 당연히 항생제는 전혀 효과가 없고요. 그래서 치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딱 하나, 바로 수분 보충입니다. 왜냐하면 구토하고 설사로 우리 몸에서 물이랑 전해질이 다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그걸 채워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온 음료나 보리차 같은 걸 충분히 드시면서 우리 몸이 스스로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다행히 대부분은 이틀에서 4일 정도 지나면 저절로 좋아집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설사가 너무 심하다고 덜컥 지사제부터 사서 드시면 이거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들. 설사는요, 우리 몸이 에이, 이 나쁜 놈들 다 나가라 하면서 바이러스나 독소를 몸 밖으로 밀어내려고 애쓰는 아주 자연스러운 방어작용이거든요. 근데 이걸 약으로 억지로 딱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나쁜 놈이들이 몸 안에 그대로 갇혀버려서 병이 오히려 더 길어지거나 심각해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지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이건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첫째, 입이 바싹바싹 마르고 소변이 거의 안 나올 정도로 탈수가 심할 때. 둘째, 39도가 넘는 고열이 사흘 이상 계속될 때. 셋째, 배가 정말 칼로 찌르는 것처럼 아파서 견디기 힘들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강조했던 피 섞인 설사가 보일 때. 이런 증상들은 원인이 뭐든지 간에 아주 위험한 신호니까요. 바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특히나 우리 65세 이상 어르신이나 아주 어린 아이들, 그리고 당뇨나 심장병 같은 만성질환을 원래 앓고 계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면역력이 상대적으로 약해서 탈수가 훨씬 더 빠르고 심각하게 진행될 수 있고요. 다른 합병증이 생길 위험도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증상이 좀 가벼운 것 같아도 미리 병원에 가셔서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병에 걸리고 나서 고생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아예 안 걸리는 거겠죠? 예방이 최고의 치료라는 말도 있잖아요. 지금부터 가장 확실한 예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노로바이러스 예방에 있어서요, 시작과 끝 가장 중요한 단 하나를 꼽으라면 바로 비누로 30초 이상 손 씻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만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쓰는 그 알코올 손소독제 있잖아요. 그게 노로바이러스에는 효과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아니 왜? 싶으시죠? 그 이유가 뭐냐면요. 알코올은 바이러스의 겉을 싸고 있는 외피라는 기름막을 녹여서 죽이는 원리거든요. 근데 이 노로바이러스는 아주 특이하게도 그 기름막, 즉 외피가 없는 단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누를 사용해서 거품을 내고 흐르는 물에 물리적으로 씻어내는 것만이 유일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음식도 당연히 조심해야겠죠. 특히 겨울철에 문제가 되는 게 바로 굴인데요. 노로바이러스를 확실하게 죽이려면요. 딱 이 숫자를 기억하세요. 85도에서 1분 이상. 85도에서 1분 이상 가열하면 노로바이러스가 완전히 죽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철에는 웬만하면 생굴보다는 뜨끈한 굴국밥이나 굴찜 아니면 고소한 굴전처럼 완전히 익혀서 드시는 게 100번 안전합니다.
혹시라도 가족 중에 한 명이 노로바이러스에 걸렸다면 그때부터는 2차 감염을 막기 위한 비상조치가 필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데요. 환자는 속이 괜찮아지고 증상이 다 사라진 후에도 최소 이틀, 그러니까 48시간 동안은 계속해서 몸에서 바이러스를 배출합니다. 본인은 다 나았다고 생각하는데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는 절대 부엌에 들어가서 음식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리고 환자 토한 곳이나 화장실을 청소할 때는 반드시 일회용 장갑을 끼셔야 하고요. 가정용 락스를 물에 풀어서 화장실 문고리나 바닥처럼 손이 많이 닿는 곳을 꼼꼼하게 소독해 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게 마지막으로 딱 5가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겨울에 토하면 노로바이러스. 둘째, 여름에 설사하면 세균성 식중독. 셋째, 가장 결정적인 단서, 피 섞인 설사가 보이면 세균성 식중독. 넷째, 노로바이러스 예방은 알코올 소독제 안 통한다. 무조건 비누로 30초 손 씻기. 다섯째, 노로바이러스는 전염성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니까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빨리 구별하고 대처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아무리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막상 내가 아프기 시작하면 정신이 없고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절대 혼자서 이건가 저건가 추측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병원에 가십시오. 전문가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가장 빠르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늘 내용이 우리 선생님들께서 건강하게 겨울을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장수마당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